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 방송에서는요, 주식과 해선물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투자교육, 시황, 종목 추천, 그 다음에 매일 밤 9시에 제가 유튜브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유튜브에서 실전 매매를 보여드립니다. 자, 투자에서 멀티플레이어를 보여드리는 방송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자, 오늘은 추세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추세는 뭡니까? 뭐 people who are follow trend will success 이런 말이죠. 그죠? 추세를 따르는 자는 성공할 것이다. <laughs> 그래서 제가 외국 책에, 외국 투자 서적에 나와 있는 그 문구를 인용해서 말씀드렸는데, 추세는 사실 간단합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저점이 이렇게 자꾸 높아지고 고점이 자꾸 높아지는 걸 추세라고 합니다. 이것을 뭐라 한다? 상승 추세. 그 다음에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면 뭐라고 한다? 하락 추세. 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이런 기본 과정을 잘 익히셔야 저처럼 실전 매매를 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수익 내는 것을 보여줄 수가 있고 실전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전 내공이 없으면은요, 실전 내공이 없으면 실전 매매 그 화면 띄워놓고 매매 못합니다. 예? 그죠? 내공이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챙겨서 보시고요. 자, 여기서 보세요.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죠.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고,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죠. 그죠? 제가 파라다이스, 지금 파라다이스인데 파라다이스를 여기서 추천했습니다. 정확하게. 그죠? 그래서 어때요? 지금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예, 어마무시하게 올라가가 지금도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천했어요. 그러면 지금 설명을 딱 들어보니까 왜 추천인지 알겠죠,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죠? 설명을 듣고 보면 쉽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때요? 저점이 자꾸 높아지니까 어떻다? 상승 추세네. 아, 높아지는 걸 연결하니까 아, 이게 상승 추세가 되네. 뭐 이래 되는 거지. 상승 추세의 기본, 전고점을 반드시 돌파를 해야 돼. 이렇게. 전고점을 반드시 돌파를 해야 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상승 추세 이어가려면 전고점을 반드시 돌파를 해야 이 추세가 유효합니다.
자, 상승 추세의 반대 전저점을 어떻다? 전저점을 깨고 내려와야 돼. 이렇게 반등이 들어왔다가 전저점을 깨고 내려와야 돼. 이걸 깨고 내려와야 돼. 그래야 하락 추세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이 상승 추세는 전저점이 높아지고 전고점이 높아지는 것을 상승 추세를 하는데, 이 추세 매매를 하는 사람은 이 추세의 개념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 그러면은 이 상승 추세의 핵심은 뭐다? 반드시 가격이 오를 때는 전고점을 돌파를 해야 된다. 가격이 여기서 조정받을 때, 자, 이렇게 조정받을 때 깨끗하게 해놓고 설명해 드릴게요. 자, 가격이 오를 때는 전고점을 반드시 돌파를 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이 전고점을 돌파해야 돼요. 그 다음에 조정받을 때는 이 전고점을 하회를 안 해야 돼. 안 떨어져야 돼. 또 가격이 오를 때는 전고점, 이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떨어질 때는 이 전저점, 떨어질 때는 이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 이탈 안 했죠. 그러니까 어떻다? 파라다이스는 말 그대로 정상적으로 FM대로 올라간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 추세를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또 그 다음 뭘 조심해야 돼요? 자, 이제 또 배웠죠. 배웠으니까 이제 설명이 좀 심도 있게 들어갈 수 있겠네. 뭔데? 자, 보세요. 그러면 추세를 이렇게 그어보면은 상승 추세가 나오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동평균선과 캔들이 멀어지면 가까워진다. 그게 이격 조정이다. 추세도 마찬가지예요. 추세도. 자, 여기서 어때요? 이 추세선과 멀어지니까 추세선과 어떻다? 캔들이 이격을 좁히죠. 또 추세선과 캔들이 멀어지니까 또 어떻다? 이격이 좁히죠. 또 캔들과 추세선이 멀어지니까 또 이격을 좁히죠. 가격의 움직임은 다른 듯 하면서 같고 같은 듯 하면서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교과서적으로 움직이냐 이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갛다 파랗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오르다 내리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가격의 흐름의 생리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가격의 흐름의 생리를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 분석도 앞으로 강의해 드리겠지만 해야 되고, 기술적 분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다? 시황 분석도 해야 되고, 내공 분석도 해야 되고, 내 내공으로 분석한다 이 뜻입니다. 내공 분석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주식에 투자할 때인지 내가 해외선물에 투자할 때인지 알고 해야 되고, 내가 하루아침에 대박을 내려면은 주식보다는 해외선물이 맞고, 내가 매일매일 수익을 내서 정말 실전 프로 트레이더로 전업 투자를 해야 되겠다, 매일 수익을 내야 되겠다 하면 해외선물 하는 게 맞고, 자기 몸에 맞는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도 가지셔야 되는 거예요. 레버리지가 큰 상품이 좋다, 해외선물 하는 게 맞고, 레버리지 적은 게 나는 맞다, 주식하는 게 맞고, 뭐 그래 되는 거지. 그죠? 예. 그래서 그것을 알고 하는 것도 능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저 어록 중에 제가 실전 투자를 하면서 대한민국에서 해외선물 실전 매매는 강현수가 제일 많이 했어요. 예? 제일 많이 했습니다. 예? 그 뭐 요즘 젊은 친구들 뭐, 예? 아직 까마득하죠? 예. 제가요, 그거는 팩트입니다. 자, 그래서 저보다 해외선물 실전 매매 많이 한 사람 없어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 들어오시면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매일 매매하는 걸 저녁에 보실 수가 있고요. 9시부터 합니다. 보시고요. 참고하시고요. 오늘 제가 그 수십 년 동안 매매하면서 만든 어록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면은, 내 자신을 감동시킬 만큼 연구하라. 그래야 하면은 실전 프로의 문이 열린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제가 만든 어록이 한 400, 500가지가 되는데 제가 틈틈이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어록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추세와 또 이격 좁힘과 정상적인 추세가 가려면은 전고점을 이탈하지 않아야 되고 저점과 고점이 높아져야 되고 등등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런 걸 아시면은요, 주식 급등주 매매도 도움되고요, 해선물 단기 매매도 도움이 됩니다. 응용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